요한복음 열여덟 장 한글 KJV. 예수께서 이런 말씀들을 하신 후 제자들과 함께 케드론 시내 건너편으로 가시더라. 거기에 동산이 있는데 주와 주의 제자들이 들어가더라. 주를 배반한 유다도 그 장소를 알고 있었으니 이는 예수께서 자주 그곳으로 제자들과 함께 다니셨기 때문이라. 그때 유다가 군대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서 온 경비병들을 이끌고 등불과 횃불과 무기들을 가지고 그곳에 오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에게 다가올 모든 일을 아시고 나가시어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고 하시니 그들이 나사렛 예수라 고 주께 대답하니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그니라 고 하시더라. 주를 배반한 유다도 그들과 함께 서 있더라. 주께서 내가 그니라 고 말씀하시자 그들이 뒤로 물러서서 땅에 엎드리더라. 그때 주께서 그들에게 다시 물으시기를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고 하시니 그들이 말하기를 나사렛 예수라 고 하더라. 예수께서 대답하시기를 내가 그니라 고 내가 말하였도다. 그러므로 너희가 나를 찾는다면 이 사람들은 자기들의 길을 가게 하라 고 하시니 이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들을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였나이다 라는 말씀이 이루어지게 함이더라. 그때 시몬 베드로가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그의 오른쪽 귀를 잘라버리더라. 그 종의 이름은 말코더라. 그러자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시기를 네 칼을 칼집에 꽂으라. 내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고 하시더라. 그때 군대와 대장과 유대인 경비병들이 예수를 붙들어 묶으니라. 그리하여 줄 먼저 안나스에게로 끌고 가니 이는 그가 그 해의 대제사장인 카야파의 장인이기 때문이더라. 그런데 카야파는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는 것이 유익하다 고 유대인들에게 권유한 자더라. 시몬 베드로가 예수를 따라갔고 다른 제자도 따라갔더라. 그 제자는 대제사장과 아는 사이므로 예수와 함께 대제사장의 관저로 들어가니라. 그러나 베드로는 문 밖에 서 있더라. 그때 대제사장과 아는 사이인 다른 제자가 나와서 문을 지키는 여자에게 말하여 베드로를 데리고 들어오더라. 그 문을 지키는 소녀가 베드로에게 말하기를 너도 이 사람의 제자들 가운데 하나가 아니냐? 고 하니 그가 말하기를 나는 아니라 고 하더라. 종들과 경비병들이 날씨가 추워서 숯불을 피워놓고 서서 불을 쬐니 베드로도 그들과 함께 서서 불을 쬐더라. 그때 대제사장이 예수께 그의 제자들과 그의 교리에 관하여 묻더라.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시기를 나는 세상에 드러나게 말하였고 또 유대인들이 항상 다니는 회당과 성전에서 가르쳤으며 아무것도 비밀리에 말하지 아니하였노라. 어찌하여 내게 묻느냐?
내가 말한 것을 들은 사람들에게 물어보라. 보라, 그들은 내가 말한 것을 알고 있노라. 고 하시더라. 이 말씀을 하고 계실 때 옆에 서 있던 경비병 중 하나가 손바닥으로 예수를 때리며 말하기를 네가 대제사장께 그렇게 대답할 수 있느냐? 고 하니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시기를 만일 내가 잘못 말하였으면 잘못된 것에 대하여 증거를 대라. 그러나 내가 올바른 말을 했는데 어찌하여 네가 나를 치느냐? 고 하시더라. 그러자 안나스가 주를 묶은 채로 대제사장 카야파에게 보내니라. 시몬 베드로가 서서 불을 쬐고 있는데 그때 사람들이 그에게 말하기를 너도 그 사람의 제자 가운데 하나가 아니냐? 고 하니 그가 부인하며 말하기를 나는 아니라 고 하더라. 대제사장의 종 가운데 하나는 베드로가 귀를 잘랐던 자의 친척이라. 그가 말하기를 내가 그와 함께 동산에 있는 너를 보지 아니하였느냐? 고 하니라. 그러자 베드로가 다시 부인하니 즉시 닭이 울더라. 그 후 그들은 예수를 카야파에게서 재판정으로 끌고 가니 때가 새벽이더라. 그 사람들이 재판정 안으로 들어가지 않은 것은 자기들이 더럽혀지지 않아야 유월절 양을 먹을 수 있기 때문이더라. 그때 빌라도가 그들에게 나와서 말하기를 너희가 무슨 일로 이 사람을 고소하느냐? 고 하니 그들이 대답하여 그에게 말하기를 그가 행악자가 아니라면 우리가 그를 당신에게 넘겨주지 않았을 것이니이다. 라고 하더라. 그러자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그를 데리고 가서 너희의 율법에 따라 재판하라. 고 하니 유대인들이 그에게 말하기를 우리가 누구를 사형에 처하는 것은 적법치 못하나이다. 라고 하더라. 이는 예수의 말씀, 즉 주께서 어떤 죽음으로 죽으실 것인지 예시로 말씀하신 것이 이루어지게 함이더라. 그때 빌라도가 다시 재판정으로 들어가서 예수를 불러 그에게 말하기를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고 하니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시기를 그 말이 네 스스로 하는 말이냐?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나에 관하여 너에게 해준 말이냐? 라고 하시더라. 빌라도가 대답하기를 네가 유대인이냐? 너의 민족과 대제사장들이 너를 나에게 넘겨주었느니라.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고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시기를 나의 왕국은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만일 나의 왕국이 이 세상에 속한 것이라면 내 부하들이 싸워서 나를 유대인들에게 넘어가지 않게 하였을 것이라. 그러나 지금은 나의 왕국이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고 하시더라. 그러므로 빌라도가 주께 말하기를 그러면 네가 왕이냐? 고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시기를 네 말이 옳도다. 내가 왕이니라. 이를 위하여 내가 태어났고 이런 연유로 내가 세상에 왔으니 진리를 증거하려는 것이라. 진리에 속한 자는 누구나 나의 음성을 듣느니라. 고 하시니 빌라도가 주께 말하기를 진리가 무엇이냐? 고 하더라. 이 말을 한 후에 그가 다시 유대인들에게 나와서 말하기를 나는 이 사람에게서 아무런 잘못도 찾지 못하였노라. 그러나 유월절이면 내가 한 사람을 놓아주는 것이 너희와의 관례인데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놓아주기를 바라느냐? 고 하니 그때 그들이 모두 다시 소리질러 말하기를 그 사람이 아니라 바라바라 고 하니라. 그런데 바라바는 강도더라.